엘리트 선배들과 팀플 vs 나와 비슷한 친한 친구들과 팀플.
이렇게.
왜 나는 나랑 친한 친구 4명이랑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친한 친구는 항상 친하잖아, 어차피. 굳이 이때 안 해도.
아니 근데 4명을 모으면 어느 정도 능력치는 비슷해.
아, 근데 엘리트 선배님들과 하면 과제의 수준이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친구들과 하면 한 요 정도 이렇게. 엘리트 선배잖아, 엘리트. 그래도 엘리트. 그래도 엘리트인데 이게 친구들이랑 좀 다르겠지. 친구들이 설마 다 엘리트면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되지 이건.
노력의 수준이 다르긴 하겠다.
왜 엘리트잖아, 엘리트.
친구들이랑 하잖아? 그러면은 100% 제대로 과제도 안 하고 무조건 노가리를 까.
맞아, 좀 놀면서 이제
어.
근데 그게 너무
놀면서.
어, 그래, 야, 그거까지 다 추억 아니야?
재밌는 거 아니에요? 그게 너무 좋은데.
이제 그렇게 하다가 열심히 하면은 엘리트 선배들하고 이만큼 할 때 열심히 하면 여기까지 할 수 있는 게 여기까지 나온다는 거지 이제.
어? 근데 이만큼 난 너무 힘들고 지루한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되는데 너무 재밌게 했는데 이만큼 된다?
어, 어,
이거 너무
맞아.
하지만 성장했잖아.
아니지, 이게 이만큼이 안 나오는 거지. 재밌게 하면은 이만큼이 나올 수가 없는 거지.
아, 그래, 그렇지. 엘리트 선배님들은 이 정도 나와도 이제 친구들이랑 하면 요만큼.
아 <laughs> 이만큼이야?
엘리트잖아, 엘리트.
저는 뭐가 마음에 안 들었을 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
음.
오히려. 근데 같이 술 먹고 그런 건 좀 좋았어요.
<laughs> 팀플 하다가
그건 팀플이랑 상관없지 않나요?
뒤풀이 한다던가.
어, 마지막 기억이 좋은가? 안 좋은가?
아 근데 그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
그럼 그렇게 해서 친해지고
아 선배님들
이후에 좀 더 배워가지고 이제 나도 엘리트.
바로 네트워킹.
아, 나도 고민가 중간에
나도 그래서 전 영업 당해버렸어요. 나도 엘리트 되고 싶어가지고 나도 엘리트가 될 수 있다. 이거 너무 큰.